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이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진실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에게 방패시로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누구나 피해야 할 순간을 맞이합니다. 갑작스러운 위험, 건강의 무너짐, 사람과 가정, 경제 문제 속에서 도대체 어디로 가야 하나 마음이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인생에서 진짜 불행한 사람은 문제가 많은 사람이 아니라 피할 곳이 없는 사람입니다. 반대로 가장 큰 복은 문제가 있어도 나를 받아줄 곳, 내가 피할 수 있는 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이 말은 하나님께 피하는 사람은 막아주심도 있고 보호하심도 있고 흔들리지 않는 반석 같은 지지가 있다는 뜻입니다. 저는 오늘 다윗의 이 고백을 통해 하나님께 피하는 자에게 어떤 축복이 있는지 말씀을 통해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하나님께 피하는 자는 확신의 복을 누립니다. 다윗은 젊을 때부터 노년까지 끝없는 위기를 겪었습니다. 사울의 창을 피해 도망했고 블레셋과 싸웠고 심지어 아들 압살롬에게 쫓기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시간을 지나온 후 다윗이 한 가지 분명하게 말하고 고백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합니다. 우리의 인생도 그렇습니다. 그때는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이해되지 않았지만 뒤돌아보면 모든 길이 하나님의 선한 계획 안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피하는 사람은 상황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확신을 갖게 됩니다. 둘째로 말씀은 변하지 않기에 붙잡는 자에게 복이 됩니다. 사람의 말은 상황에 따라 변하고 감정 따라 흔들립니다. 도와준다고 했던 사람이 변하고 함께 하겠다던 사람이 떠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진실하니. 여러분, 진실하다는 뜻은 흔들리지 않고 속이지 않고 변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 흩어졌던 생각이 정리되고 불안했던 마음이 안정되고 약해졌던 마음이 강해집니다. 돌아보면 지금까지 우리를 붙들어준 것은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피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방패와 반석이 되십니다. 다윗은 또한 고백합니다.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랴? 하나님은 우리의 공격을 막아주시는 방패시고 흔들리지 않은 반석이십니다. 병이 더 악해되지 않도록, 사고가 더 큰 사고로 이어지지 않도록, 악한 영이 우리를 무너뜨리지 못하도록 하나님은 수없이 우리를 막아주셨습니다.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께 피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줍니다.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피해야 할 곳은 많지만 피해야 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피했듯 우리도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 피할 때 하나님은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고 보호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십니다. 오늘 하루도 어떤 문제가 찾아와도 오직 하나님께 피함으로 그분의 완전하신 길과 변하지 않은 말씀과 방패 되시는 은혜를 누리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어떤 상황에서도 오직 주님께 피하게 하시고 주님의 완전한 길과 보호하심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